그렇죠?
그래서 사람들이 나도 솔직히 말해서 무당이 되고 나서도 뭐 매번 막 와가지고 막 혼령이 막 접신이 돼가지고 <laughs> 막 점을 볼 때 그러는 거는 아니거든.
네.
그러는 건 아닌데 그렇게 진짜 뭔가에 한이 너무 많이 맺히고, 응? 그리고 나와 인연이 있거나 뭔가 이러면 나를 통해서 이거를 전달하는 거 아닐까?
음.
나 몰라. 어려워. 그냥 나는 느끼는 대로 실리는 대로 말하고 싶은 대로 나는 그냥 하는 거야.
음.
근데 아까는 점을 보는데 이게 사지가 떨리고 어지럽고 그리고 그 뭐라 그래야 되냐? 그 슬픈 감정?
나 구독자 깽판 치는 줄 알았어. <laughs> 나 진짜 <laughs> 너무 놀래갖고.
아니 왜
오, 예.
그니까 오신다고 하기 전부터 머리가 핑핑 도는 거예요, 오늘 하루 종일.
예, 예, 예.
그래갖고 나 오늘 밥도 많이 먹고 그랬는데 왜 어지럽나 했어. 근데 귀신이 붙어오는 경우에는 첫 번째, 나 같은 경우에 현기증이 엄청 많이 나. 그리고 두 번째, 등짝이 누워있지도 못할 만큼 엄청 아파.
음.
그러면 100% 귀신 붙어오는 손님이 있거나 그런 손님이 와.
네.
그리고 또 하나, 무당이 오는 경우에는 나를 재워, 할머니가.
어.
잠을 많이 잤는데도 재워. 그렇게 특징적인 손님이 오면 몸으로든 느낌으로든 알려줘. 그래서 오늘 이거 촬영하기 전에 또 이제 손님 점을 봤잖아. 그래서 아니 뭐 따라붙은 거 없는데 왜 자꾸 하루 종일 어지럽나 했더니 그 구독자분께서 그런 분이 오시려고 아침부터 그런 지기를 주셨나 봐.
네. 네.
그래서 오늘 좀 힘들었어.
또. <laughs> 알겠어요.
<laughs>
오세요. <laughs> 그, 어휴.